자, 마무리!
우와!
분위기 타자, 분위기 타자, 올라가! 누나 벌려!
빨리 줘, 빨리, 빨리 줘, 줘, 없을 때. 라인 브레이커, 라인 브레이커. 그렇지, good.
슛! 우와. 1분 만에 두 골이에요.
지금 good!
채널링, 채널링 한쪽 막아. 저거 빨리 가. 안 다치게. 같이 가. 못 나오게 해야 된다. 그거 못 나오게 해야 된다. 막아. 그렇지. 기다려. 아, 스루! 스루! 아. 아, 밑에 줘. 올려놔! 아, 이거 잘 들어가서 한쪽 들어가는데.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줘. 다시 발 밑에 줘! 주고 받아, 다시 받아. 기다려, 기다리면 안 된다.
다 버려, 찢어서.
에이, 반대!
야, 고관절 먼저 넘겨,
진성아, 진성아, 얘 신경 써줘, 얘. 반대 못 나오게 해야 돼, 반대 못 나오게 해야 돼. 빨리 줘. 야, 준기야, 들어와야지! 에이. 아이. 빨리 봐. 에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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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이, 야, 야, 그 봐봐, 앞에 없잖아. 그 밀고 나가면 되잖아.
빨리 형태 만들어 다시.
이거 엉덩이 튀는 거 최대한 안
튀기면 유담이 혼자 있고 나머지 다 내려와. 쭉쭉 내려와라 정우야. 형태 좀 해. 백컷 천천히 반대 오픈. 아 그냥 가, 그냥 가. 위치 잡아. 야 유담아 한쪽을 막아. 유담아, 유담아 그게 아니라 유담아, 유담아.
왜?
그렇게 막아줘. 이게 얘 줄 수 있잖아. 아 기다려, 미안해.
근데
믿어. 미안해. 갔다, 갔다, 갔다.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 아, 안 다치게. 반응, 반응, 반응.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야, 야, 야.
그거 최대한 안 뛰게 해야 돼.
매너 있게, 매너 있게. 아니, 이거 뭔, 야,
이런.
유연성 지금 하나도 안 돼.
공격. 레프리야 서주면서.
그 상태로 다리 고관절 넘겨. 누운 상태로 고관절 성상이처럼 앞뒤 감겨. 야, 옆에 감겨 좀 해.
야, 야, 유담아, 얘 주는 것도 봐야 돼. 같이 견제. 이 설명 같이 견제. 다 네 눈에 들어온 애들이잖아. 나와야지, 다음. 야, 너 리프팅 안 해?
그 상태로 무릎 꿇고 허벅지
우리 4번 아이스박스가
쭉 앉아. 엉덩이 쭉 앉아. 발등 펴고.
아, 저기 안에 가요? 아이스박스 놔두고 가잖아.
빨리 답을 줘.
아, 아이스박스.
재현아, 머신건도 빼. 물 다 뽑아.
야, 신보자마자 얘기하지 마. 정우야, 네가 어설프게 있지만 쭉 가봐. 아, 쭉 가봐.
시원하지?
야, 어떻게 하는지 봐봐. 굳어. 니 따라가잖아.
당기지 발바닥.
그러면 네가 활동해서 더 많아질 거 아니야.
괜찮아, 내가
괜찮아 희연아 괜찮아.
시원하지? 축구선수 가장 많이 커버한 거리는 발바닥이야.
야, 영빈이 위치 있잖아. 빨리.
여기 지금 스트레치 하는 거잖아, 그지? 시원하지 않아?
에, 이거, 아, 저 뭐하냐, 저 뭐하냐, 저 뭐해?
그 상태로 엎드려 종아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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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뭐해?
뒤꿈치 다.
자, 밀고 나오다가 라인 브레이크 하라고. 밀고 나오다가 타이밍 봐.
반대발은 걸어야지 종아리 다 하는 거야. 알았지? 계속 가야지 재현아.
야, 같이 간다 쟤네 지금.
반대.
야, 그 상태로 가. 이 상태로 가. 두 발. 두 발 이 상태로 하잖아.
규현이 good.
쉬워지면
아, 말해, 말.
이렇게 해서 일어나.
라인, 라인. 스루, 스루. 아, 영빈이 몸 열어, 빨리.
쉬워 주원 두 발.
영빈이가 이선 나가.
안 단다, 최기훈.
다시 줘. 박차지 마라, 제발.
오케이, 조금씩 최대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해, 반대 오프, 반대로!
형 얘기.
자, 여기서 공간에 나가. 공간에, 그냥 공간, 공간. 다시, 라인, 스루! 아, 제발. 그렇지!
상태로 다리 걸고 가세요.
그렇지, good! 다시 받아야지!
땅 집어대.
줘!
그렇지, 이렇게.
아.
버텨. 주원아, 팔 다리 앞으로 하지 이거. 해, 버텨.
자, 지연. 지연, 지연.
땅 갈아 지연. 아유.
야, 웃으면서 하지마. 집중해서 하라고, 리프팅해도.
있어?
파울하지 마. 서 있어.
너무 땡기지.
쭉 빼, 한 번. 그렇지. 쭉 빼, 한 번씩. 기다려, 기다려.
책임져 거기서 괜찮아.
중기축 나가면서. Hey, line breaker. Hey.
오케이, 그 상태로 앞으로 한 발.
Good. 좋다.
왼발 먼저, 왼발 먼저, 항상 왼발 먼저.
아유, 그래, 더.
좀 잡아.
야, 영빈아! 아니, 아, 모두 막아, 모두 빨리 막아. 그렇지, 나. 그렇지. 에, 반대! 바로! 그렇지, 유담! Good!
아.
여기랑
Good, good!
그 상태로
예찬이 밀어 앞에.
빨리 찔리기 뿌려. 소리 봐라, 소리가 안 나네.
지성이 희연이 안 나가니 너네?
지현이, 유담이, 진성이 잘했어. 야, 너네 진짜 얘기하지 말고 하라니까 왜 안 하는 거야, 계속.
조금씩 빼면서, 야.
야, 조은수! 조은수 너 나가. 밖에 나가, 너.
은수야 일로 와.
이거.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옆으로 쳐다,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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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중이 나가줘야지.
오케이, 그 상태로 왼쪽, 왼쪽 먼저.
돌려놔! 아, 반대! 야, 지현이야, 지현.
반대.
이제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뭐 하는 얘는, 아.
야오. 오케이, 그 상태로 팔 넘겨. 이 상태로 얘들아, 대충 막 오른발 있지, 오른발 앞으로 이렇게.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들어오서 봐.
찬스하면 말린 거야.
나와, 나와, 규현이. 규현아. 규현아, 빨리 바짝 나가야지.
여기 옆구리 땡겨 안 땡겨?
현재 시작이요.
반대. 반대. 또 왼발 앞으로.
야, 지현, 그렇게 할 거야,
이거 아니야?
왼쪽 넘어.
리프팅.
저 중간에 어떻게
그래.
야, 스위치 플레이를 해야지. 나 우리도 스위치 플레이는 하라고.
시원해 오케이, 그 다음 2일조.
야, 정우 나갈 준비해. 정우 이선 해. 스위치 플레이 하라고. 야, 여기 와서 나가면서
야, 잘 봐. 야, 이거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나가.
이 상태로
빨리 나가. 급하게.
해, 리을조 짝지어서 해.
반대로 나가야 돼, 반대로.
장난치지 마라.
야, 이 움직여줘야지, 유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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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연이야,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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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지연. 유담, 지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 여기 나갔어야지. 천천히, 천천히. 유담아, 너 거야, 너 거, 너 거, 빨리 가. 머리, 아, 팔, 팔! Good, good. 안 다치게. 야, 나가지 마. 둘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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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둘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 옵사이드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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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그 다음 여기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왼쪽도 하고 오른쪽도 하고.
손 찼어.
야, 이거 딱 타이밍 보고 둘이 있으면 나오면 되잖아, 그냥.
글러브 장갑 맞았어요. 손 찼어.
정우 어디야?
바닥에 앉아.
어.
바닥에 앉아.
황유준, 말하지 말고 또 떨어지고 계속 하라니까.
바닥에 앉아서 이렇게
왜 기록 못 깨는 사람 나한테 놔줬잖아. 해! 때려! 아, 때려! 아이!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반대. 하이, 하이 넣어. 아, 쓰러져. 돌려라! 아, 반대! 유남이!
그 상태로 왼발 걸어.
Cutback!
가슴으로 이렇게 밀어.
잘했어. 잘 내려가.
이거 이렇게 쉬면 안 돼. 이렇게 일자로 돼야 돼. 가슴에
쭉 떨어져, 쭉 떨어져, 쭉 떨어져. 누나 쭉 떨어져.
왼쪽 엉덩이
컨트롤. 괜찮아. 여유, 여유, 여유!
안 돼.
에이, 마무리해!
아, 약하다.
야, 여기다. 야, 야, 야. 오케이.
이렇게 그 상태로 이렇게 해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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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이, 세우지 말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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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다가.
넘겨서 다리 털어.
아, 타이밍.
넘겨서 땅에 다, 다리 땅에 다, 다리 땅에 닿으라고.
안 돼.
다리가 땅에 닿으라고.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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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어디 갔어? 빨리 가.
안 돼.
팔부터 넣어. 팔부터 넣어. 니 팔부터 넣으라고. 호흡해. 야, 중계 미리 나가면 안 돼. 잘리면 어떡하려고 그래.
원위치.
전환되는 상황 보고 나가야지.
그 상태로 난 다리
지현 앞 당겨.
지켜. 그렇지. 아, 앞이나 앞에. 아니, 라인. 야, 유담이 옵사이드 보고 들어가.
오케이, 그 상태로 엎드려.
오버랩. 아니야, 그까지 어떻게 날아가냐. 컷 들어가. 나가야 돼.
그 상태로
준기야, 왜 그런지 알아? 네가 오른발을 못 써서. 아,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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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 나가면서 때려. 어, 파울. 야, 4번 해봐, 4번.
오케이, 이 상태로 쭉 무릎 펴고 안고 발끝 잡아.
유담아, 너 위치 어딘지 알지? 벽 옆으로 들어가. 차유담, 4번. 벽 옆으로 들어가. 싸우라고.
더 앉아야지. 야, 나 유연해야지 안 다치고.
야, 주현이 들어가, 주현이 들어가, 반대 들어가, 반대 들어가.
반대.
아니, 유담이 여기 거기 있고. 괜찮아, 해. 유담, 야, 규현이 봐, 규현이도 봐. 준기 발 밑에! 줘도 돼. 해.
그 상태로
야, 그냥 하지, 그냥.
오늘 7시에 그 대만 선발 3명 발표한다니까.
아, 진석이 커버 들어가.
자, 마지막 엎드려서
진성아.
앞뒤로 왔다 갔다.
돌려놔, 돌려놔야지. 아, 잡아놓으면 안 되지. 야, 지금 진성이 나가야지. 야, 킥 짧아.
파울내지 말고 지우야.
4, 8. 아, 유담아, 유담아, 그거 뭐 굳이 그렇게 잡냐.
예, 얘들아, 그 상태로 다 누워서
야, 준기야, 나와. 다시 내려가. 다시 내려가.
올려, 이 상태로 유지. 쭉 올려, 쭉 올려, 쭉 올려.
준기 good, 준기 good.
엉덩이랑 허리
나가, 진우 나가, 진우 발 밑에. 잡아, 진석, 진짜 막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오버래, 언더, 야, 동아, 나. 그렇지. 가지, 바로 나! 바로 나! 아, 왜 돌아뛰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하니?
쭉 올려, 최대한.
아, 죽겠다.
허리 보강하는 거야, 허리 보강.
야. 공을 왜 삥 돌아가, 왜. 야, 김신아, 일로 와.
오케이, 원위치. 이제 앉아.
빨리 와.
앉아서 편히 쉬어.
정우보다 안 차냐?
저 있잖아. 저 있어?
아, 뛰기 싫어서 그러는 거야? 좀 경기 들어오면 아유, 뛰고 싶어가지고 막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good. 나이스.
누가 얘기도 할 때 누구랑 바꾸는 거야?
가주면 2대1 상황 아니야?
누가
지우한테 그냥 맡기고 런닝해.
돌려놔, 돌려, 돌려놔, 돌려놔. 해, 네가 해, 해봐, 해봐, 해. 팔, 팔, 강유빈. 괜찮아, 괜찮아, 거기서 해. 파울하지, 파울하지, 파울하지 말고. 같이, 그렇지, good. 정우야, 정우. 아, 기다려. 아니, 수비하고, 수비하고 가야지. 준아.
네, 가봐. 또 뜨고. 지우가 너보다 빨라? 너가 더 빨라?
아, 유담 가야지. 한 발짝밖에 안 나오는. 같이 가야지, 유담아. 또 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막아. 바꿔줘. 준기. 야, 영빈이, 너 왼쪽 백 나가. 준아야, 본다. 희남아, 저 넓히. 야, 이거, 야.
왜?
이것도
물 먹으러.
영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쉬어, 너 쉬어, 쉬어. 줘, 줘, 아, 줘. 준아, 옵사이드! 지연, 지연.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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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해줘. 한 번만 돼. 아, 세워주, 지연아, 세워주고. 걔 세워주라고 미안하다 그러고. 야, 올라가, 너.
저기 뛰기 전에 꼭 양말 안 신어도 돼.
저까지 뻗어. 잘했어.
가자마자 밥부터 먹을 거고 씻기 전에 빨래 먼저 쓰고.
치킨 이래고.
와, 너 밥 하루에 몇 끼 먹어?
어?
아니야, 이거 끼면 돼. 사이 끼면 돼.
범위로, 범위로.
일어나서 튀길 준비하자.
가, 가, 빨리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들어가. 가, 너도 가. 가, 가, 또 가, 또 가, 또 가, 가, 또 가. 오케이.
모여있어라, 인들아. 미리 모여있자.
움직여라. 안돼, 반대 오픈해, 슈트 없으면.
얘들아, 모여 여기.
안돼, 그렇게 거기서 안 되지. 다시 줘. 줘, 영빈이 줘. 그렇지, 준아 해. 가, 또 가, 가. 나가, 유담이, 아이. 나가라고. 사이, 스루, 스루. 그렇지. 아, 잘 봤어, 잘 봤어. 주현아, 뭐야, 야, 여기 가는 거. 이거 딱, 이거 그냥 여기서 가, 가, 가. 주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해. 줘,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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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줘, 그냥. 뭐 핸드폰 하냐.
뭐야, 그냥 줘.
야, 영빈 나가, 영빈 나가, 나가, 괜찮아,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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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이. 민성이 있다. 줄 때 많다. 민성이 있다, 지현아. 안돼, 바로 들어가. 가서. 아, 저거를. 신남아, 네가 내려와. 지훈아, 네가 커버 들어갈 준비해. 거기 있다가. 어. 자, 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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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가. 못 나오게 해야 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말고. 영빈아! 방금이 안 다치게 해야 된다니까. 그런 거. 위험한 거 하지 마.
자, 그렇지. 반대. 막아, 목. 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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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하.
말해, 말, 말, 말. 응? 말을 해라, 말을 좀 해라.
보통 이제 형아들 방학이라서
준아 가, 가, 준아 가.
얘가 그렇고
거기 내려와. 다음 동작 이거 해야지.
와가지고 그냥 이러고
준아가 짧은 거 보고 신랑을 같이 붙지 마. 준아가 나가 이거.
꼴록한 거 하면 나한테 와가지고
나가, 나가, 나가. 준아 움직여.
꼴록이 항상 와가지고 이러고 가잖아. 어. 저번에 아까 또 학생 지나갔어.
신랑아, 너 지금 뭐가 문제인지 알아? 우리 뼈 잡기 전에 좀 움직이라니까.
아, 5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몇 분만 뭐.
야, 잘 가면 또 꼬시잖아. 길게. 싸움. 야, 이거 아무. 아, 이거 아니야, 해. 아, 지현아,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서 있어. 받음.
탱탱탱.
아, 영민아, 영민 라인 잘 봐. 영민.